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사도행전 13장에서는 사도 바울의 첫 번째 선교 여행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세워 안수기도하고 그들을 보내게 되는데요. 오늘 읽게 되어 있는 사도행전 13장 4절 이후를 보니 그들이 실루기아를 거쳐 구브로에 이르렀고 곧 바보라는 곳에 이르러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바예수라고 하는 마술사를 만나게 되는데 바예수라는 이름은 예수의 아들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예수라는 이름은 요즘 존이나 데이빗 같이 흔한 이름이었지만 어쨌거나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의 아들이란 이름을 가진 이가 방해를 했다는 것이 흥미로운 일인 것 같습니다. 바예수, 예수의 아들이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방해를 했다. 이런 아이러니한 일이 또한 우리 삶 속에서도 가끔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예로 가장 가까운 사람, 가장 믿었던 사람이 나를 위한다고 해준 일이 나의 삶에 가장 힘든 걸림돌이 되었다든지, 아니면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도와줘야 하는 교회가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는 가장 큰 이유가 되었다든지 하는 일 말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인생길에서 늘 어려움과 방해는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도 선교라는 귀한 일을 해나가는데 쉴 새 없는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문제를 피해가는 행운을 얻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서 바예수의 방해를 물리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9절에 보니 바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바예수를 주목하여 보았다고 합니다. 즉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문제를 피해가지 않고 직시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바예수의 방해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지방을 다스리는 총독으로부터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부딪혀올 많은 문제들, 그 문제들 앞에 주눅 들거나 겁을 내지 않고 성령의 충만하심 가운데 당당하게 맞서 나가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이 당면한 문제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은혜의 때가 되리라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날을 허락해 주신 주님, 오늘도 주님 주시는 능력 가운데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성령님의 충만하심 가운데 저희 삶 가운데 던져진 문제들, 어려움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